박선홍 목사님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성시운동부 시대위원장 강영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피켓을 각 시도본부까지 다 들어주세요. 제가 오실 때마다 여러분들 같이 해주 즉각 뒤에 부분만 중단하라면 해주시면 됩니다. 더불어 성명서 더불어민주당 유성구을 이상민 의원은 평등 및 차별금지법 입법 발의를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지난 5월 3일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은 국회본청 앞에서 평등의 약속 차별금지법 바로 지금을 주제로 기자회견을 통해 6월 중 평등 및 차별금지법을 발의를 더불어민주당 장혜영 의원 등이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안과 함께 국회법사의 심의를 추진했다 발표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이 이번 정력적으로 입법 발의를 절차 추진하는 행동을 보면서 평등 및 차별법안은 진실을 숨기고 있음이 분명하게 드러났음을 보면서 개탄을 금할 수 없다. 따라서 이상민 의원이 입법 발의를 하고자 하는 평등 및 차별금지법안은 우리 사회의 건강과 가정 파괴를 조장하고 남녀 신성에 성에 대한 정의를 파괴하며 이로 인한 건강한 결혼, 가정과 아내, 본질가치 변질과 오염으로써 분별한 성생활 편인적 사회를 초래할 것이 자명하다. 또한 이번 평등차별금지법안이 입법 제정되면 차별금지법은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을 강요하는 법으로서 이를 비판하거나 반대하면 법적 제재당하는 법으로 역차별 당한다. 성적 지향을 동성애, 양성애, 이성애, 나성애, 다자성애, 조화성애 등 우리 사회의 건강한 성문화를 파괴하는 무서운 패륜적 성문화이다. 더구나 성별 정체성은 우리 남녀 성별 정체를 파괴하는 인간사의 파멸을 재촉하는 무서운 재앙의 사회로 빠져 우리 자를 미래를 토목의 시대로 만들게 될 것이 분명하다. 우리는 평등 및 차별금지법을 이와 같은 문제 심각성을 이상민에 전달하여 그 입법을 발의 중단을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편향된 일부 종교 지도자, 교육학자, 여성 지도자, 시민단체 활동가 등의 왜곡된 찬성활동에 편승하는 입법 발의를 추진하는 작금의 행태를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한다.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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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상민은 이러한 작품의 행태를 더 이상 방관하는 것은 행동하지 않는 양심의 악의 편이라는 민주시민의 행동 양심이 지금 우리 국민에게 절대 필요한 시점에 직면해 있다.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전국 시도본부는 우리 사회의 남녀 정체성과 건강한 성문화 바로 세워 건강한 사회 가정을 지키기 위해 평등 및 차별금지법 입법 발의 추진을 즉각 중단 아래와 같이 요구한다. 다 같이 일어나시죠. 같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에만 해주시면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은 반민주적이며 반사회적이고 반가정적이며 반윤리적인 평등차별금지법 입법 발의를 즉각 중단하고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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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은 더 이상 평등 및 차별금지법을 정치적 포퓰리즘으로 활용하는 정치 행태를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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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와 더불어민주당은 국민 절대 다수가 반대하는 정의당 전추숙 의원 등 이 발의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안과 이상민이 발의하고자 하는 평등 및 차별금지법 입법 발의를 즉각 중단하고 폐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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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전국 시도본부는 우리와 요를 받아들이지 아니할 때는 더 강력한 반대를 및 처리운동을 전개할 천명한다. 2021년 6월 8일 한국성시화운동협의회 전국시도본부 일동. 박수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